난 너와 연관된 인간들을 모두 죽일 거야.
더 이상 쫓아오면 넌 내 손에 죽는다.
내 손에 죽기 전에 인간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알아? 이럴 필요까지는 없지 않느냐는 말이야.
날씨가 흐리면 영화관에 가지 마세요. 미리 듣는 영화 예보 날씨네마입니다. 드디어 영화관에서 볼 영화가 개봉했습니다.
와.
드디어.
그 말은 무슨 뜻이죠?
<laughs> 드디어 그러니까 봐서 돈을 쓸만한 영화가 개봉했고요.
오,
음.
먼저 타쿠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가 안 오네요.
그러게요. 마침 영화와 같이.
처음으로. 네네네.
사실 이것도 타쿠님이 하자고 해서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laughs>
이걸요?
그러니까 저는 영화관에서 볼 마음은 없었어요. 근데 타쿠님 그렇게 극찬을
아,
맞아요.
하셔가지고
또 무겁게 만드네.
아, 근데 좋아하셨잖아요.
4.5점이라고.
아, 좋아요.
네.
저는 좋습니다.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타쿠님이 5점 만점에 4.5점을 줬다. 요것만 듣고.
와, 저는 무슨 약간 해자네요.
음. <laughs>
좀 많이 점수를 퍼주는.
<laughs> 네, 그리고
좀 염세적으로 가야겠습니다, 앞으로는.
아유,
그 반대편, 네, 설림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타쿠님 얘기를 듣기 전에 설림님 먼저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별로라고.
음. <laughs>
이런 쓰레기가 있나.
아유, 뭔 소리예요?
<laughs> 이런 쓰레기까지는 아니고 그러면 분리수거 가능한.
<laughs> 아니, 쓰레기까진 아니에요.
근데 평론가 평점은 좀 낮긴 해요.
아니, 무슨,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봤는데, 기대보다는 조금 아래였다. 그래서, 네,
기대를 많이 한 거다 그냥. 그래서 평론가한테 이게 대체적으로 안 좋고 실제로 본 관객분들한테 좋은 거 보면 좀 평론가 대 관객의 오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거예요.
어떤 거에 중점을 두고 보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또 남자 여자 그런 차이도 있을 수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음,
그래서 오늘 영화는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입니다. 제작비 150억 정도 되고요. 손익분기가 350만 되고 개봉 5일 만에 200만 돌파해서 손익분기는 그냥 가볍게 넘을 것 같고, 극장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5일 만에 200만이 <laughs> 봤나, 200만이라는 그 사람들이 <laughs> 왜 딴 걸 안 보고 이걸 선택했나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극장 상황이 요즘 되게 안 좋죠.
음, 맞아요.
4월에는 하루 관객이 10,000명대로 떨어졌다는,
와, 10,000명.
음,
이게 2004년 집계 이후로 최저라고 하고,
휴가철을 잘 타고 왔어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다만 요 친구가 그렇죠.
네. 네네네.
그러니까 시기를 잘 잡았어요.
사실 이 코로나도 코로나인데 요맘때쯤 7, 8월쯤 되면 여름 블록버스터가 개봉할 때거든요. 원래 전통적으로.
맞아요.
그런 걸 좀 잘 타지 않았나.
음,
원래 영화는 경험제라 하는데 요즘은 리뷰가 잘 발달이 돼서 다들 리뷰가 좋으면 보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요즘 반도 같은 경우에도 좀 후속이긴 하지만 흥행을 끌려고 좀 가족 신파를 넣었다 이런 평을 받으면서 조금 기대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줘서 이 영화에 좀 몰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CGV 강남 기준으로 지금 상영되고 있는 게 엄정화 주연의 오케이 마담. 요거 재밌겠다고 아까.
제가 들은 거로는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아까 오기 전에 예고편을 살짝 보고 왔는데 이게 뭔가 싶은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보면은 그냥 킬링타임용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 안 봤지만 내용이.
네.
저도 보지는 않았지만 뭔가 그 영화 뭐였죠? 그, 아니, 아니요.
엄정화 씨가 나오는?
그 대통령 당선, 아, 맞아.
아, 정직한 후보.
정직한 후보
정직한 후보.
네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쵸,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약간 그 타겟층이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타겟층이 젊은 사람들보다는 그냥 가볍게 보시는 좀 나이 드신, 그러니까 한국 영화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맞춰져 있지 않나 싶고, 약간 부산스러운 그런 개그,
맞아요. 네네네.
음,
이렇게 약간 아줌마스러운 약간 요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그쵸.
주연도 엄정하고 하니까. 또 작은 소망이라고 저번에 저희가 언급을 했죠.
그거랑 국제수사도 이번에 개봉하는데 그 곽도원 배우가 나와서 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좀 코믹이지만 주연으로 거의 첫 등장이시기도 하고, 네, 재밌을 것
단독 원탑으로
음,
같아요.
국제수사.
네, 가족 영화로는 좀 적당할 것 같습니다.
한국 영화가 되게 많이 개봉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맘때쯤이면 원래 외화들이 블록버스터, 마블, 요즘엔 마블이라든지 아니면 화끈한 액션 같은 게 개봉을 하는데 워낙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대부분 한국 영화고요.
음,
한 개 빼고 한국 영화인데 강철비 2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반도라든지 또 얼마 전에 끝났던 살아있다.
음, 음.
그 올해 초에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많은 촬영 현장이 그 마비가 됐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K 방역으로 잘 버텨냈다는.
아, 그래서 한국 영화밖에 없다?
네네네.
K 방역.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도 시즌2 잠정 중단인 게 많거든요. 근데 이제 K 방역의 힘으로
<laughs>
와우.
코리아 만세.
네. 여기서
<laughs> 이렇게.
네.
K 방역의 이런 위험을 볼 수 있다.
아, 근데 그거는 이제 실제적으로 워렌 버핏이 물어봤다고 하잖아요.
네.
문재인 대통령한테 방역 어떻게 하셨어요?
네.
이러면서 그런 걸 보면 살짝 국뽕이 차오르는 걸 느낍니다.
네.
어,
역시.
그게 영화에서도 충분히 발현이 됐다. 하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았다.
그쵸, 그쵸. 왜냐하면 이게 빨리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네.
<laughs> 빨리 뽑아야 되겠다. 그렇죠. 아, 그렇죠.
왜냐하면 가면 테넷이 나와요. <laughs> 그거랑 싸우기 힘들거든요.
음,
지금 벼르고 있는 게 많거든요.
맞아요.
마블에서도 두어 개 지금 벼르고 있고,
음.
그쵸, 그쵸.
뮬란이라든지,
블랙 위도우.
아, 맞아요.
뮬란은 지금 극장을 그냥 포기했지만 한국에서 또 개봉을 한다고 하네요.
아,
미국에서는 디즈니 플러스에만 개봉을 하는 건데 한국에선 개봉을 한다고 하고,
음.
디즈니 인기가 많으니까 국내에서는.
마블에선 블랙 위도우도 있고 개봉하고 있는 게 많으니까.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다와 반도가 굉장히 혹평?
네네네.
예, 조심하셔야 돼요. 혹평을 받으면서 특히 살아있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개봉 상영을 할 만한데 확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반사이익으로 이 다만하기 좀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아닌가 싶은 조심스러운 생각을 하는데, 이 중에서 지금 하는 거 중에서 또 기대되는 거나 보신 거 있으세요, 설림님은?
<laughs> 저는 진짜 거의 6개월 만에 처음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본 거라서 이거 말고는 최근엔 본 게 없어요.
네.
한 다음 주쯤에 많이 보러 갈 예정입니다.
사실 영화관에 요즘에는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기까지 마음을 먹기가 굉장히 힘든데, 영화가 있다 없다 이게 재밌는 영화가 있다 없다가 아니라 그냥 영화관이란 그 공간을 가는 것 자체가 사실 힘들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를 기대한 이유가 있다면?
저요? 아니, 저는 되게 보기 전에 좀 평 같은 거를 많이 중시하는 편인데 뭔가 반도 같은 것도 볼까 하다가 하도 막 <laughs> 주변에서 만류를 하고 그러니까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다만악은 그래도 이거 괜찮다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보면 좋겠다 해서 보러 갔어요.
네.
저는 반도도 보고 이것도 봤거든요.
네.
그 둘 다 디스토피아 영화를 보다 보니까 좀 암울해졌어요.
<laughs> 음.
이틀 연속으로. 그래서 어머님이랑 봤는데 어머님 굉장히 아, 요즘 너무 이런 영화 보니까 <laughs> 그렇다 이래서
네.
<laughs>
아, 국제수사 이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빨리.
오케이 마담은.
그때 개봉 안 했을 거예요. 아마 제가 저번 주 정도에 봤는데.
음,
밸런스는 맞다고 보네요. 그러면 코미디도 있고 영화관에 지금 코미디도 있고 그냥 액션도 있고
그쵸, 그쵸.
음,
좀비도 있고 인셉션도 재개봉했다고 하고.
근데 사람들이 다 방구석 평론가가 되면서 코미디에 대해 되게 비판을 많이 하거든요.
음.
저는 어느 정도 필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아무래도 코미디라고 하면 뭔가 큰 어떤 다른 장르보다는 코미디 하면 뭔가 한국적인 코미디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도 있고,
괜히 B급인 것 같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B급인 것도 있고,
영화 소비의 패턴이 다른 거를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극장에서 굳이 봐야 돼?
그니까 극장이 자기들이 위대한 소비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행동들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이피나 뭐 이렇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 소개할 다만악은 감독님은 홍원찬 감독님이시고, 이분이 오피스, 그러니까 고아성과 이중구, 그러니까 아니죠, 박성웅 이 주연인 오피스로
음,
아, 박성웅.
데뷔를 하셨고, 그리고 원래 각색을 주로 하시던 분인데 추격자, 황해,
네.
음,
내가 살인범이다, 각색을 하신 분이고, 뭔가 다 영화가 비슷비슷하죠, 느낌이. 어딘가 어두침침하고 선이 조금 굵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영화들을 많이 하신 감독님이시고, 이 영화에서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또 사실 촬영 감독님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홍경표 촬영 감독님 요즘 제일 핫하시죠.
그쵸.
음.
기생충 촬영을 하셨어요.
그렇죠. 기생충.
설국열차, 곡성, 버닝.
그렇죠. 마더.
아, 좋죠.
요즘 제일 그렇죠.
다 재밌게 본 거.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은데, 분명 원래 영화는 감독의 예술이지만 특히 이 영화는 액션 영화인 만큼 촬영 면에서도 되게 볼 게 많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제가 그 영화 팜플렛을 집에 들고 갔는데 보통 그 팜플렛에는 뭐 배우랑 감독 정도만 써 있는데 촬영 감독이 따로 기재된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음,
촬영 감독 모르죠, 사람들이.
근데 여기서는 엄청 좀 강조를 하신 걸 보면 촬영의 비중이 좀 큰 영화였지 않나.
음,
그렇죠. 조금 좀 이따 얘기할 거긴 하지만 액션 부분에서도 촬영이 특히 빛나는 부분들이 많았고 어떤 액션의 스타일을 더 증폭하는 그런 특별한 촬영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좀 이따가 얘기하도록 하고, 또 배우, 사실 배우가 크긴 하죠.
그쵸? 네.
음.
황정민, 이정재, 그리고 박정민.
아,
이걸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고편에서 안 나오니까 박정민 배우가.
아, 그쵸.
네.
그게 오히려 더 이 하드보일드라는 장르를 잘 소화해낸 것 같아요.
그렇죠. 우선 박정민 배우가 청부살인업자로 나오시고요.
음.
전 정부,
아,
박정민 배우요?
아 죄송합니다.
황정민 배우.
아, 이름이 같았구나.
같은
<laughs> 어.
생각해보니까.
정민이니까, 예.
아, 맞아, 맞아.
황정민 배우가, 예, 청부살인업자로 나오시고,
그쵸, 그쵸. 네.
네.
정청이 그 국정원이었나요? 그 정부 소속 요원, 전 정부 소속 요원으로 나오고, 전 여자친구 죽었는데 사실 아이가 있었다.
그쵸.
음.
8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결국 아이가 있었다.
음,
그래서 그 아이를 구하는 그런 단순한 스토리죠.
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테이큰 같아요?
<laughs>
<laughs> 딸을 찾으러 가는
그렇죠.
응.
거잖아요.
그렇죠.
뭐 아저씨.
아저씨도 생각날 수도 있고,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정재는 황정민이 그 마지막으로 암살했던 사람이 이정재의
그쵸.
음.
형이어서 이정재도 어떤 가족적인 요런 스토리를 갖고 황정민을 쫓는, 그러니까 서로가 가족적인 그런 거 얽혀서 쫓고 쫓기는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일단 이정재의 비주얼이, 네, 타투가 되게 귀랑 이렇게 목까지 이어지는 요런 타투가 되게 멋있었던 것 같고, 일단
맞아요.
음.
키가 커서인가 이 옷도 되게 백코트라고 하잖아요. 그 흰색 코트 그런 게 사실, 네,
아, 처음에 그 장례식장 장면에서 입고 나오는데, 와.
음.
비현실적인 비주얼.
그쵸. 장례식장에서 흰색 옷을 입을 수 있는 유일한 남자.
네. <laughs> 네.
레이.
올백 탁 해가지고 선글라스 탁 끼고.
그리고 딱 그 시신도 얼굴만 살짝 확인하고 가잖아요. 그게 멋있더라고요.
간지.
음.
저는 그 아메리카노를 드는 그런 컨셉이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전혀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정재 배우가 지금까지는 중후한 역할만 소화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뭔가 튀면서 미치광이 살인마 역할로 나오니까 좀 더 섹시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오.
그렇죠. 그리고 전혀 어울리지 않는 현대적인 아메리카노 딱 들면서 총 쏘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쿨함. 이게 거의 한국의 조커죠.
그렇죠. 그리고 그 목소리.
아,
음.
남자라면 누가 이거를 싫어할까?
그니까요.
여자가 보기에는 어땠어요?
당연히 멋있죠. 전 배우분들에 대해서는 되게 좋았어요.
다른 게 별로였는데, 그러니까 배우는 좋았다.
네.
왜 벌써 깔 얘기를 준비를 하고 가신 거죠?
<laughs> 시동
아,
어,
예열을 살짝씩
네네네.
<laughs>
하고.
기어 일단 들어갔고요.
아니에요.
우선 패션이 되게 이정재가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조폭 패션, 그러니까 화려한 실크의 요런 그 셔츠.
근데 그 이정재 배우랑 황정민 배우 둘 다 살을 엄청 빼고 나오셔서
음,
맞아요.
그 이게 아무래도 액션씬이 많다 보니까 맨몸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음,
엄청 몸도 근육질이 되셨고 플러스 그 뭐 이정재 배우 같은 경우에 문신, 그 문신이 또 몸에는 없고 목 위부터만 있잖아요.
아, 목. 네, 네.
음,
그런 어떤 시각적 연출이 좋았어요, 되게.
일단 뽀대가 난다. 그런 거고 사실 이 배우 둘이 제일 기대했던 게 신세계 이후로 몇 년 만이죠?
맞아요.
거의 7, 8년 만에 만난 그런 영화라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이게 이번엔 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하면서 봤는데 어찌 보면 또 살짝의 로맨스라고 볼 수 있는 요소, 네, 또 있고.
브로맨스. 아, 전쟁 같은 사랑. <laughs> 여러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신세계에 대한 게 많이 남아 있잖아요. 사람들 머릿속에.
기대감이나 뭐.
네.
음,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뭐 사람들이 다 명대사 이런 거 보면 어이 브라더 야 이런 거 올라와 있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영화의 어떤 특색보다는 그 신세계에서의 배우들의 캐릭터를 좀 사람들이 가져오려는 시도가
음,
음.
음,
있어서 아무래도 그런 걸 벗어나긴 힘들겠죠. 그게 엄청 명작이었기 때문에.
신세계 보셨어요, 설림님은?
저는 아니, 다 보진 않았어요. 그런 장르를 막 그렇게 <laughs> 많이 찾아보진 않는데, 근데 좀 그런 짤막짤막하게 그렇게는 좀 봤죠.
음, 아, 확실히 신세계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남자들이 미칠 요소가 많다.
명장면?
아, 느와르.
그쵸, 느와르.
그리고 박정민 배우가 나오는데 이게 예고편에도 등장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스포가 될 수 있을까 봐 최대한 좀 줄이긴 하겠는데 일단 배우 자체가 충무로에 되게 기대주기도 하고 연기를 되게 잘하죠.
음,
일단 연기를 기본적으로 잘하는데 최근 흥행에서 최근작들에서 뭔가 조금 평가가 많이 박했거든요. 뭐
시동?
작품 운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연기를 떠나서 그냥 작품을 못 만났다.
<laughs> 네네네. 그 시동.
저 시동 봤어요.
시동,
네. 뭐 흥행에 성공했다고 할 수는 있지만.
사냥의 시간, 타짜,
네.
음.
타짜 3?
와, 진짜 그거는
<laughs> 비슷비슷하고 뭔가 배우랑 안 어울리고 연기는 잘했지만.
<laughs>
약간 그 충무로의 펠레거든요. 염력도 나오시고 웬만한 영화는 다.
아, 그래요? 그냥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나이도 뭐 30대 편이면 젊으니까 이것저것 자기한테 오는 거는 웬만하면 하는 요런 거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워낙 연기를 잘하고 하니까 어느 거나 해도 연기는 잘하는데 이게 <laughs> 또 작품 보는 눈이랑 다르니까.
음,
보통 이게 주연들의 명대사가 많이 기억에 남잖아요.
네.
이번에는 박정민 배우 조연의 대사가 많이 기억이 나요.
맞아요.
그것도 코믹한 거 위주로.
음,
그렇죠. 영화에서 이거는 스포 아니겠죠? 그냥 코믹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네.
약간 센 캐릭터, 그러니까 받아들이기가 조금
예, 조력자 역할로 나오고.
음.
네, 조금 그런 약간 센 캐릭터로 나와서 아마 예고편에서 삭제를 했지 않나.
<laughs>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잘 어울려서 놀랐어요.
맞아요, 맞아요.
박정민 배우가 성격이 막 조곤조곤 하거든요.
그니까요. 파수꾼에서부터 그런 게 느껴졌죠.
예, 그분 인터뷰를 보거나 그분이 책방을 해요. 책을 좋아하셔가지고 저기 홍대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책도 많이 보셔서 라디오도 하시고 뭐 가끔 인터뷰하는 것도 보면 되게 조곤조곤 이렇게.
아,
다양한 캐릭터를 잘 소화해내시는 것 같아요. 좀 감정선 연기부터 그것만 내 세상에서는 지체장애인 역할도 잘 소화해내시고
네, 그렇죠.
음.
배우는 배우다 진짜.
이번에 또 새로운 역할을.
완전 새로.
<laughs> 연기에 폭이 아주.
와, 그니까요.
폭이 아주 넓. 이 연기력을, 좋은 연기력을 이 영화에서 잘 썼다.
그래서 인정받았죠, 한 번 더.
드디어 드디어 활약하는 그런 영화였다.
음. 음.
네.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이거에서 조금만 더 들어가면 <laughs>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말을 못 하겠네요.
어,
그리고 되게 훤칠하고 몸매가 좋다, 몸이 좋다.
네. 빠르게 진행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뒷부분에 스포일러를 많이 하고 싶으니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 영화 그냥 한 줄로 어떠셨어요?
저는 좋게 말, <laughs> 액션 빼면 시체다. 네.
액션 빼면
그쵸.
액션이 다 했고, 그렇습니다.
네, 타코님은
저는 기울어가는 배를 액션과 연기가 간신히 끌어올렸다.
기울어가는 배를 <laughs>
네.
기울어가고 있었나요?
구체적이네요. 마치 타이타닉에서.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영화를 재밌게 봤음에도 스토리는 좀 별로였거든요.
네. 네.
너무 클리셰적이기도 하고
그쵸.
음,
어떤 개연성이 부족했어요.
이 핏줄, 둘 다 핏줄이라는 설정이 굉장히 전통적이면서도 그리고 쉽죠. 그 관객들이 받아들이기도 쉽고
음,
그렇죠.
그리고 뭐 전사, 그러니까 설명할 이것저것 구태여 설명할 그런 필요가 없어서 그런 의미로 핏줄이라는 설정을 사용한 것 같고 뭐 액션 몰빵
맞아요.
음.
영화죠.
이거 할머니들이랑 극장에서 같이 봤으면, 할머니들이 극장에서 같이 봤으면 내용 스포 다 당해요.
할머니들? <laughs> 갑자기? 네.
너무 뻔해서. 할머니들이 이제
<laughs> 아,
아, 짬이.
얘기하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극장에서 막 아이고 아이고 딸이 납치해서 어떡해.
에잉.
아유 태국 가겠네. 아유 갔네. 막 이러면서 이제 다 얘기하시잖아요.
네.
요즘은 잘 안 보이시긴 하지만.
그러니까 좀 더 고급지게 말하면 영화 좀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음,
그죠?
보기에는 스토리는 예상이 간다.
그죠?
네.
클리셰.
액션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스톱 모션이라고, 그러니까 슬로우 모션으로 직접 맞는 거를 찍고 그걸 빠르게 재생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썼대요. 빨리 감기를 해서. 그래서 진짜 주먹이 얼굴에 닿는 이런 걸 찍고 빨리 감기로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왜 컷으로 편집을 하잖아요. 왜 툭 소리 나면 왜 팔이 빠르게 지나가면 뭔가 쓰러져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네.
음,
실제로 배우 얼굴이 망가지는 이런 거를 볼 수 있다.
음.
그런 게 액션의 장점이 아닌가 싶고 속도감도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게 잔인하고 폭력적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 기준에는.
원래 네.
저는 그게 좋았어요. 이게 그 15세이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다른 15세 같은 경우에는 막 예를 들면 막 절단하고 그거 막 부위가 나오고 그런 게 많은데 이건 약간 좀 그런 상징?
아, 그쵸.
상징적으로 해야 된다 해야 되나?
음,
일단 뭐 그냥 핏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걸로 보여준다든지 소리로 좀 상상을 하게 만든다든지 그래서 막 그렇게 비주얼적인 요소로만 좀 공포심을 심어주는 게 아니라 그런 다각적으로 <laughs> 접근을 해서 저는 좀 더 좋았어요.
네. 그러니까 뭐 실제로 썰리고 요런 거를 직접적으로 막 많이 보여주진 않지만 충분히 관객이 생각이 가게, 상상이 가게.
음,
음.
사실 요런 게 더 무서운 거거든요.
<laughs>
네. 마치 박찬욱 영화 같은 그런 느낌이 있고.
그쵸. 원래 청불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다시 1분 정도 삭제해서 재심사를 받아서 15세 판정을 받았고
아무래도 코로나기도 한데 이거를 청불까지 내놓으면, 네.
흥행해야죠. 고등학생을 놓친다 영화계에서 이거 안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제 동생도 봐야 돼요. 아이고 나이를.
<laughs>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다고.
어쨌든 네.
아, 네. 그래서 <laughs> 사실 요즘에 그게 풀어졌다. 그 조금 한국 영화에 대해서 독전도 그렇고 좀
아 맞아요.
음.
19세와 15세가 좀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소리가 나왔긴 한데 이 영화가 분명히 15세고 신경을 쓴 그런 티가 났다고 해도 충분히 폭력적인 거나 그런 거는 즐길만 하다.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런 거 같고 비슷한 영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글쎄요. 비슷한 영화 생각 안 해봤는데.
사실 저는 비슷한 영화가 되게 많이 생각이 나서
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토리로 봤을 때는 진짜 뭐 아저씨 테이큰 이런 거 생각났고 그리고 배우가 배우다 보니까 신세계 이런 느낌? 그냥 뭔가 진짜 어디서 본 것들을 다 요소를 하나하나씩 가져온 느낌이라서 되게 처음 보는 영화긴 한데 좀 다음 장면이 그려지면서
외국 영화를 되게 많이 차용하신 것 같더라고요.
음,
테이큰이라든지 맨 온 파이어라든지 그리고 노인을 위한 날은 없다. 제가 봤을 때는 노인을 위한 날은 없다에 안톤 시거 두 명이서 싸우는 그런 느낌.
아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 배경도 태국이어가지고 약간 모래 느낌이 나고 전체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약간 뿌옇고 약간 노란색에 그래서 서부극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그리고 후반으로 갈수록 둘이 액션이 과해지면서
음.
음.
정말 안톤 시거가 죽지 않는 약간 불사신이 된 것 같은
<laughs>
근데 어떤 액션씬 이런 거긴 많긴 한데 이런 것들이 많은데도 제목이 좀 특이해요.
이런 느낌이 들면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게 뭘까요?
전 <laughs>
영어로도 뭐 프레이 뭐 데빌 뭐 이런 거예요.
<laughs> 네? 뭐라고요?
아 Pray
<laughs> 뭐라고요? 되게 그냥 넘어간 것 같은데?
프레이.
Pray?
아 Deliver us from evil입니다.
Evil. 아, 이블.
음,
네, 악에서 구하는 그런 deliver가 전달하다 하잖아요.
딜리버리가 전달.
우리를 악에서부터 끌어내달라는 거죠.
네.
이게 제가
주기도문에서 나온 구절이라고.
기사를 보기에는 원래는 가제였는데 가제를 아신다고 하셨.
네. 원래 감독님이 의도한 제목이 모래 요정이었다고.
요정.
모래 요정이었다고 하시길래 이게
뭐지? 모래요정 빵야 빵야.
둘이
진짠가? <laughs> 감독님이 장난으로 한 소리 아닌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정이란 게 약간 둘 다 구하잖아요. 아이를 구하고 뭐 이런 내용이어가지고 아이를 구해내서 요정이라 했는데 요정이 사람 7명을 칼로 죽이면서 <laughs> 그러니까 욕을 하면서
네네네. 그런 의미에서. 그렇죠. 요정하면 팅커벨 이런 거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걸 했으면 제작사도 아마 이걸 듣고 아, 이거 좀 아니지 않냐 했을 것 같아서.
음, 아.
냈으면 제가 볼 때는 감독님 맞았을 수도 있어요. 이 두 배우한테 어깨동무하고 사이에서 사진 찍은 거 있거든요.
그렇죠. 네.
모래요정 뒤에 버스 있었으면은 <laughs> 칼부림 났을 겁니다.
<laughs> 네.
저는 처음에 뭔가 보통 영화 제목은 인상 깊게 하려고 막 한 단어씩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긴 제목을 했을까 싶었는데 그 모래요정을 피하기 위한 차악이 아니었나 이제야 좀 이해가 되네요.
네. 최근에 좀 그런 게 희석된 것 같아요. 옛날에는 최대한 줄이려고 했으면 요즘에는 일부러 길게 하는 경우도 있고, 얼마 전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러니까 길게 해도 사람들이 알아
음.
짐승들이라던가.
줄여주잖아요. 다만 악, 지푸라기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노나업은 쓰는 거 맞아요
노나옵. 이렇게 줄이
<laughs> 누나.
그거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노나옵. 영잘알이시면 이게 한 번씩 들어봤을 거예요.
음.
노위나 혹은 노나옵. 네, 이라고 하고.
그래요. 어쨌든 이게 근데 사실은 감독님이 제작 보고에서 말씀하시기는 원죄를 가진 인물들이 다른 인물을 구하면서 구원을 얻게 된 이야기여서 주기도문 마지막 구절에서 착안하셨다고 해요.
음.
이게 가제였는데 끝까지 갈 줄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모래요정 좀 많이 혼났나 봐요.
<laughs> 이게 뭐냐, 모래반지 빵야 빵야 도 아니고
캐스팅할 때 아 황정민 배우 이번 영화가 모래요정인데 하니까 담배를 한 피시면서 바꾸시죠?
모래요정.
이렇게 막 얘기를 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왼손에 칼을 들고.
네. 그리고 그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구절이 나름 또 주기도문 중에서 유명한 구절이기도 하고 대중적으로 친숙해서 <laughs> 그런 게 아닌가라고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관람 포인트, 어떤 사람이 보면 좋을지, 날씨 각자 먼저 얘기해 주시고 스포일러 포함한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격 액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말 그대로 하드보일드 영화, 염세적인 어떤 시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 날씨는 무더위의 맑음입니다. 맑긴 한데 더워서 조금 아쉬워요.
네.
이 정도의 느낌이고
음.
네.
연출은 훌륭하다.
너무 더워서 조금
네. 연출은 맑음. 하지만 스토리는 덥다. 이
좀
<laughs>
정도입니다.
이따가 더 풀도록 하고, 설림님은
네.
저도 비슷한 의견일 것 같아요. 진짜 나는 액션, 연출 이런 거에 그냥 모든 관점이 다 액션에만 맞춰져 있다. 그냥 스토리가 별로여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그 대신에 저처럼 뭔가 기승전결 딱딱 있고 참신한 스토리 원하시는 분들은 약간 고민을 더 해보셔야 하지 않나 싶은데 그래서 제 날씨는 약간 구름 낀 날씨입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일단 영화 되게 간단해서 좋았거든요.
음,
뭐 필요 없이 사실 전사 같은 것도 뭐 캐릭터 설명도 뭐 동생이니까 내 딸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했고 뭐 스토리는 사실 포기를 하고 봐서 애초에
음. <laughs>
오.
사실 이게 뭐가 스토리가 중요하겠어요.
하긴.
네.
전 중요해요.
그렇죠.
좀 이따 얘기하도록 하고 <laughs> 그리고 되게 단순해요.
네네.
그러니까 화면의 밝기가 차이가 나는데 그게 뭐 그대로 상황의 빛과 어둠을 상징한다든지 뭐 크게 생각할 만한 건 아니라서 요맘때쯤에 더울 때 그리고 영화관에 뭔가 가고 싶은데 뭔가 핑계가 부족할 때 이럴 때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저는 어떤 사람이 보면 좋을지보다 어떤 사람이 보면 안 좋을지 생각을 한다면 신세계 싫어하시는 분들은
네.
음,
보면 안 될 것 같고
정확하네요.
음.
뭐 배우가 아무리 좋아도 이게 굉장히 남성적인 마초적인 게 강하다 보니까 그런 게 싫으시면 좀 그럴 것 같고 아까 할머니랑 같이 보면 <laughs> 맞추실 거라 했는데 할머니랑 보면 절대 안 될 영화 같고요.
그래서 할머니들이 없었나 봐요. 극장에.
없죠 당연히. 에잉 이게 뭐야 그러고
땡, 쯧.
그냥 오케이 마담을 같이 보는 걸로.
그럴 것 같은 영화라.
네, 그건 아마 스포 많이 당하실 겁니다.
그래서 뭐 날씨는 저는 되게 맑음. 저는 남자니까 남자 기준으로 보셔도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원래 돈 쓰는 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영화를 딱 봤는데 경쟁작이 반도랑 살아있다랑 <laughs> 요거야. 근데 나 이거 봤는데 조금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옆에 반도를 상영해. 아 괜찮다.
음.
아, 나는 저거만큼은 아니다.
아,
요렇게 해서 보면 충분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2부에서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